출근길의 분노, 무릎으로 이웃 제압, 폭행범이 된 전직 교도관, 정당방위로 무죄가 된 이유, 일상에 숨어든 폭력, 이웃 갈등의 비극, 평범한 출근길. 하지만 이 작은 빌라 단지의 아침은 전쟁터였습니다. 주인공 이진우 씨 가명, 피고인은 명예퇴직한 전직 교도관으로 평소 이웃과의 갈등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갈등의 중심에는 이웃 최민식 씨 가명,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최 씨는 피해망상 증상을 보이며 심야에 소음을 일으키거나 이웃들을 상대로 시비를 거는 등 불안정한 행동을 계속해왔습니다. 이 씨 역시 여러 차례 최 씨의 시비와 폭행 위협에 시달려 경찰에 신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진우 씨 가명 매일 아침 출근길이 공포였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시비를 걸까? 하지만 교도관 출신으로서 폭력을 쓰는 건 저 스스로 용납할 수 없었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 일 아침 육 시 오십팔 분 이 씨가 출근을 하려 하자 최 씨가 아무런 이유 없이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가 항의하며 다가가자 최 씨는 주먹을 들고 휘두르며 이 씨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몸싸움 끝에 이 씨는 최 씨를 바닥에 넘어뜨리고 양 무릎으로 몸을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제압했습니다. 폭행범이 된 전직 교도관. 검찰은 이 씨에게도 폭행 혐의를 적용했고 법원은 벌금형의 약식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씨는 나를 방어하기 위한 정당한 행위였다며 정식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법정 공방 폭행인가 방어인가? 법정의 핵심 쟁점은 이 씨의 행위가 정당방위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였습니다. 정당방위가 되려면 현재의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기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해 한 행위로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법률 전문가 일반적으로 폭행 사건에서 정당방위는 쉽게 인정되지 않습니다. 특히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무릎으로 누르는 행위는 적극적인 폭행으로 보일 수 있죠. 법원은 이 씨의 행위가 방어를 위한 반격이었는지 아니면 단순한 공격이었는지를 치열하게 따졌습니다. 재판부는 먼저 침해의 현재성을 인정했습니다. 최 씨가 피해망상 증상을 보이며 시비를 걸었고 주먹을 휘두르며 달려든 행위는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시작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폭행 위협이 분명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음은 방위 행위의 판단. 피고인이 피해자를 넘어뜨리고 무릎으로 누른 행위는 순수한 수비적 방어가 아닌 적극적 반격 방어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대법원 판례는 이러한 반격 방어도 정당 방위에 포함될 수 있다고 열어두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의 행위가 피해자의 폭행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필요한 행위였다며 현재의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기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하여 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무죄의 결정적 증거 상당한 이유와 교도관의 판단. 유죄와 무죄를 가른 마지막 퍼즐 조각은 이 씨의 방어 행위에 상당한 이유가 있었는지였습니다. 법원이 이 씨의 방어 행위를 정당화한 결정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추가 폭행 없이 즉시 신고 및 제압. 이 씨는 최 씨를 제압한 후 추가적인 폭행이나 물리력을 전혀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상태 그대로 백십이에 신고하고 상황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피해자를 제압한 행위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행위였으며 제압 이후 곧바로 신고하여 상황을 종결하려는 의도가 명백했다고 보았습니다. 이. 숙련된 제압 기술의 활용. 이 씨는 전직 교도관이었습니다. 폭력적인 상황을 통제하고 제압하는 데 숙련된 전문가였죠. 재판부는 양 무릎으로 몸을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한 행위는 무차별적인 공격이 아닌 상대방의 움직임을 최소화하여 사태를 조기에 종결시키려는 제압 기술의 활용이었다는 점을 참작했습니다. 경찰 도착 후 이 씨가 즉시 무릎을 풀었다는 사실도 그의 행위가 방어 목적이었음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을 종합하여 법원은 피고인의 방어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최종 판단하고 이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에필로그. 방어할 권리 그리고 책임. 이웃 간의 일상적인 갈등이 낳은 이 사건은 방어 행위의 정당성에 대해 중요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위협적인 공격에 대해 단순히 피하는 소극적 방어뿐만 아니라 상황을 적극적으로 통제하고 제압하는 반격 방어도 상당한 이유가 있다면 정당방위로 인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판결이 싸움에 대한 면죄부는 아닙니다. 이 씨의 행위가 정당방위로 인정된 것은 추가 폭행을 하지 않은 점, 즉시 신고하여 공권력에 의지한 점, 그리고 위협을 무력화시키는 수준에서 행위가 그친 점 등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이라면 위협적인 공격에 직면했을 때 어느 수준까지 자신을 방어할 수 있겠습니까? 무죄를 인정받은 적극적 정당방위의 조건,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